아씨, 야! 돈을 그렇게 쓰고, 야, 60%나 해줬는데 실패. 장난하나 진짜. 아, 지금 하고 있잖아. <laughs> 피곤할 틈이 어딨어. 아, 나 때는 말이야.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을 개발하는, 제가 개발자가 되어서 개발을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. 회사명 아, 솜소로솜. 어때 얘들아? 하 솜소로솜. 작명 센스 진짜 없다, 그죠? 안녕하세요. 오늘부터 하솜소로솜의 비서를 <laughs> 맡게 되었습니다. 처음 하시는 분도 이미 저를 알고 계시는 분도 잘 부탁드립니다. 앞으로 인기 게임을 만들기 위해 서포트하겠습니다. 오케이, 좋아요. 회사명부터 망했다고? 무슨 소리? 자, 개발을 한번 해볼까요? PC게임. 점유율이 61%? 동물 퍼즐. 또 애들한테 좋지. 요게 딱 좋아. 퍼즐이니까. 퍼즐과 동물이니까. 아, 외주. 얘도 나쁘지 않은데? 아, 여긴 또 프로그래밍을 잘하네. 선전과 광고도 할 수 있고. 21% 만들어졌다. 오, 막 한다, 막 한다, 막 한다. 그렇지, 그렇지. 무조건 외주네? 그래, 너가 해라. 외주를 맡겨야 되네. 사람이 없어가지고. 아, 퇴근 안 시켜줄라 그랬는데 그래도 퇴근을 시켜줘야 또 일을 열심히 하니까 안 시켜주려다가 퇴근시켜줬어. 아, 나 때는 말이야. 말도 못 걸었다고. 말 걸 시간이 어딨어. 이래야지. <laughs> 피곤할 틈이 어딨어. 근데 이러면은 4인 기업이 아니라 3인 기업 아니야? 얜 비서잖아. 오케이. 타이틀. 니모를 찾아라. <laughs> 동물 퍼즐이잖아. 오케이. 니모를 찾아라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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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. 아, 약한데? 그래도 나쁘지 않아. 4인 같은 3인 기업으로 하죠. 그렇지, 그렇지. 나쁘지 않아. 네. 동물 말고 닌자. 이번에는 퀄리티를 좀 높여서. 어드벤처가 좋긴 한데 2800? 좀 비싼데? 퍼즐 한 번 더 갈까? 무조건 퀄리티를 중시해야 돼, 이번에는. 귀여움 빼야 돼. 친근함도 빼야 돼. 간단하면서 세계관이 좀 있어야 되고 마니악한 면도 있어야 돼. 간단한 걸 좀 빼고 완성도를 올리자. 돈이 <laughs> 6원밖에 없어. 아니, 그래도 지금 다른 게임으로. 아, 뭐야. 나가면 똥다리나. 말도 안 돼.
하, 이럴 수가. 아니, 이번에 히트를 칠 거야. 사장님, 아, 재미 업그레이드? 아, 그래, 해봐! 줄게. 아이씨, 야! 돈을 그렇게 쓰고! 하, 죽을래? 야, 장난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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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되게 판매 종료되면 내 수익도 끊기는데? 아, 뭐야! 그 사이에. 잠깐, 그럼 내 계획은 이 게임이 나올 때쯤에는 그 기계가 나와서. 이럴 수가. 아, 아까보다 잘 나오지도 않았어. 야, 그렇게 열심히 하면서 늘어나지가 않으면 어떡해. 느낌이 안 좋아. 3밖에 안 늘어났어, 이 자식아. 더 해야 돼, 더. 그거 만질 때가 아니야. 그림을 늘려야 된다니까? 나한테 오지 마. 너 실패할 거잖아. 아니요, 안 돼요. 너의 그 동기한테 뭐라고 해. 니네 동기한테 해줬다가 실패해가지고 얼마나 큰 타격을 입었는지 알아? 많이 잡았다고. 아, 지금 하고 있잖아. <laughs> 야, 무슨 게임이 이렇게 뚝딱 나오는 줄 알아. 그래, 해봐. 야, 60%나 해줬는데 실패. 장난하나 진짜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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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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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막 올라가, 막 올라가. 비서 다르죠. 비서. <laughs> 아, 이거 그 혈연입니다. 아, 혈연이라 돈 안 받고 열정페이로 일하시는 거라 괜찮습니다. 비서가 하는 거 옆에서 응원하기. 근로기준법을 아시나요? 아, 알죠. 아는데 원래 중소기업은 그런 거 안 지켜. 규모가 작잖아, 회사 규모가. 땅 100으로 하는 거라고 원래. 내가 사장인데 나 사장 빼면 2명밖에 없어. 이거는 뭐 회사라고 하기도 참 민망하다. 아, 그냥 뭐 알바생 요런 느낌. 아씨, 너가 뭔데 나를 그렇게 평가해? 다섯 번만, 다섯 번만 더 할 수 있어. 됐다. 야, 씨, 사무실 좋다잉. 얘들아, 이제 사무실도 바뀌었으니. 야, 비서 여기 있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